네, 굉장히 무더운 여름날인데 수초가 가득한 이곳에서는 붕어 움직임이 계속 있네요. 우리가 예상치 못한 이 포인트에서 또 예상치 못한 붕어들이 움직이고 있어서 기절이어 쓰러질 것 같네요. 우리 문조사님과 그 일행분이 또 조항을 일으켜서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 공부가 아니라 열심히 영업에 도움이 되라 이러고 또 넣어주셨어요. 너무 기쁜 일입니다. 너무 감사가 넘치네요. 사방팔방에서 이렇게 도움을 주시니 이렇게 어찌 이렇게 기쁠까요? 제가 뭐 일일이 그곳까지 가서 확인은 못한 대신 여러분들이 아름답고 예쁜 최여사 대물나라의 우량 특파원으로 활동해 주셔서 손과 발이 되어서 이렇게 역할을 해주시면 너무 감사드려요. 우리 문조사님과 여기서 낚시한 두 분 감사가 넘칩니다. 장난 아니에요. 이렇게 또 일부러 영상을 또 찍어서 주신 거예요. 뭐 어디다라고 표시는 안 하지만 저와 또 우리 손님은 어디구나라고 서로 대화를 하면서 이곳에 손님을 주말에 많이 안내를 하라고 연락이 왔습니다. 오늘 6월 13일 일부러 또 톡이 왔네요. 너무나 감사가 넘칩니다. 이곳에 뭐 차 대고 하기도 좋고 여건도 좋고 자리도 또 여유가 있어요. 오늘 이번 주 이곳에서 5, 6명이 또 모임을 하기로 결정이 되어 있습니다. 뭐 수초도 꽉 절어 있어서 아무나 들이대지 못하는데 꾼들만이 가서 해야 될 것 같네요. 네, 군위 위천의 한 포인트 되겠습니다. 굉장히 귀한 붕어가 보여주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네, 오시는 분 안에서 또 이곳으로 안내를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저희 매장을 방문한 분들은 방금 이 긴급 소식을 듣고 막 하고 있습니다, 지금. 뭐 꽝도 많지만 반면에 또 어렵게 잡는 분도 있네요. 네, 오늘은 6월 13일 목요일 실시간 군위 위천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. 문조사님 파이팅 감사드려요. 최고예요. <laughs>